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추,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은 말라기서의 여섯 가지 논쟁 형식의 하나님의 책망을 다루고 있는 가운데 다섯 번째 어, 말씀을 다루고 있지요. 그 내용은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지 아니한 이스라엘 백성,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돌아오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지요. 칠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어, 원래 하나님은요, 변하지 아니하시는 영원한 하나님, 어, 변하지 아니하심이 하나님의 속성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는지라. 야곱의 자손들, 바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오늘날 성도들을 향하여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 그래서 소멸하지 아니하겠다 말씀하시지요. 그런데 정작 야곱의 자손들 그리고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변하는 거야, 우리가 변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변하지 아니하시는데 야곱의 자손은 그 반대로 변하는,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항상 거기에 계셨고 그의 규례도 변하지 않고 항상 그대로였으나 이스라엘은, 야곱의 자손은, 오늘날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그분의 규례를 떠나고 지키지 아니하고 우리는 변한다라는 것이지요. 변하는 것은 우리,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변하는 우리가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돌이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손들을 향하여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을 향하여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늘 그 자리에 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여러분, 여기서 돌아오기 위해서는 내가 떠나 있음을 늘 알아야 돼요. 내가 떠나 있음을 모르는 자 결코 돌아올 수 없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곱의 자손들은 몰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반문하기를 칠 절 끝자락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정말 돌아가고 싶은데 돌아갈 방법을 몰라. 하나님, 돌아갈 방법 알려주세요. 그러한 질문, 의미 있는 질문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을 우리가 언제 떠났습니까? 하나님의 규례를 우리가 언제 안 지켰습니까? 따지듯 반문하는 의심의 아주 못된 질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 규례 지키지 아니하고 떠났다고 하나님 이렇게 난리를 피우십니까?
그 정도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난 아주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야 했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십일조, 그 유명한 십일조의 말씀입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언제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그에 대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사례가 바로 십일조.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구체적인 방법으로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지요. 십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라. 그래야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다. 그것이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첫걸음이다. 여러분, 여기서 온전한 십일조라는 말씀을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창세기 십사 장을 보게 되면 지금 소돔과 고모라 그 지역을 중심으로 사 대 오 편을 먹고 제법 큰 규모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잡혀가고 롯의 모든 소유물을 빼앗겼다라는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요, 자기 집에서 이렇게 훈련시킨 병사들을 데리고 그 전쟁에 참여하고 승리하고 조카 롯을 되찾고 그리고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는 그 길에 어, 성경에 보니 두 사람이 와서 환영을 해줍니다. 하나는 소돔왕이고 다른 왕은 살렘왕 멜기세덱이었다. 성경은 말씀해요.
살렘왕 멜기세덱의 환영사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여, 이 전쟁의 승리는 아브라함 당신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승리한 겁니다. 이 승리를 하나님께 돌려드리십시오. 이것이 살렘왕 멜기세덱의 환영사였어요. 이 말에 아브라함이 응답하기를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에 보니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 십일조를 멜기세덱에 주었다. 성경 최초의 십분의 일, 십일조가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에 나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드린 살렘왕 멜기세덱은 히브리서 칠 장 일 절 이 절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예수 그리스도께, 주님께 십일조를 드린 거예요. 이 승리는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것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십일조의 정신은요, 십일조는 교회를 운영하고 유지하고 그냥 목회자 생활비 주는 것, 뭐 이런 재정의 개념, 그것이 아니라 그런 율법을 넘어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라는 소유권을 분명히 하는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여기서 왜 하필 그러면 십의 일, 일을 드리는가? 성경에서 일, 처음 것이라는 것은 나머지 전부를 대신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 십분의 일, 일 받고 십분의 구는 이 땅에서 나를 위해 써야 되니까 십분의 일 하나님 받으시고 나머지 전부를 받은 것으로 해주세요. 이게 십일조라는 거예요. 그러니 십일조 십분의 일을 드렸다라는 것은 백만 원에서 십만 원 떼서 드렸다 이 의미를 넘어서 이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인데 소유권이 주님께 있는데 일 드리면서 나머지, 나머지를 대신합니다. 하나님, 이 십일조를 통하여 저의 전부를 받으세요. 나머지 구도 하나님 뜻 안에서 잘 쓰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일조의 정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라기에서 말라기 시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놓치고 있었던 것이 이 십일조의 정신.
그러니 숫자 개념, 그냥 돈의 개념이 아니라 이 십일조의 정신을 말라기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놓치고 있었고, 이 십일조의 정신을 회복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규례를 지킬 수 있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다. 하나님은 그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한 저주를 하나님께서 거두시고 땅이 아름다워지도록 복을 내려주신다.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약속하고 계시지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말라기 삼 장 이 십일조의 말씀은요, 십일조를 드리면 복받고 십일조를 안 드리면 저주받는다. 십일조를 강조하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백성들, 그 백성들이 돌아오도록 하나님의 간절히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함을 몰랐던 하나님의 백성들, 너희들의 행동을 봐라. 너희들의 삶을 봐라. 바로 행동과 삶을 보니 우리가 하나님의 떠나, 하나님을 떠나 있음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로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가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진정으로 돌아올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행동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하나님을 떠났는지 안 떠났는지 알 수 있어요. 말이 아니라 행동을 통하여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당신의 삶은, 당신의 행동은 어떻습니까? 당신의 행동과 삶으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고 하나님 곁에 늘 머물 수 있는 온전한 신앙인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떠난 하나님의 백성들. 그러나 우리가 언제 떠났습니까? 하나님께 따지듯 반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온전한 십일조, 즉 너희의 행동을 통해 너희의 삶을 보면 하나님을 떠났는지 알게 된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행동과 삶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길 원하며 우리의 행동과 삶으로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고 있음을 증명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자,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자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의 환우들 성령의 능력으로 고쳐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의 권세는 묶임을 당하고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이 시국 가운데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영적 생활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으로, 내 행동으로 하나님 곁에 신앙인으로 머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역 개발과 성전 건축 주님 손에 맡겨드리오니 가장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